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을 할 때에 제일 먼저 있었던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 크게 승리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제 두 번째 성인 아이성을 침투하러 전투에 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는데 거기에서 싸워보지도 못하고 패배하는 이런 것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가? 이것은 여리고성 정복을 한 후에 아간이 범죄 때문에 이제 아이성은 가서 싸워보지도 못하고 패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이런 아이성입니다. 아주 그 성은 작은 성이었었어. 그 성 중에서 가장 큰 성이 여리고성이었는데 그 여리고성도 그러니까 승리할 수 있었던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작은 성 아이성에서 이렇게 참패하는 모습, 그것은 아간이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작은 성에서 죽임을 당하고 패하고 돌아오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읽었었습니다. 정말로 이것은 여리고 정복 후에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어. 거기에 있는 금은 동철은 여호와의 전에 드리고 사람과 짐승들은 다 진멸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간이 그곳에서 있던 물건을 취해서 자기의 물건 숨기는 곳에 가다 숨겼기 때문에 이것이 범죄한 것이 탄로가 되어서 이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이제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범죄함으로 인해서 진노를 하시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읽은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이렇게 진노를 당하는 이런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언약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잘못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진노를 당하는 이런 것을 우리가 보면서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진노를 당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내가 밟는 땅은 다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 아이성 같은 작은 성을 에서 우리가 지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 사람, 가나안 땅 사람들이 이것을 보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때문에 그들이 마음이 녹았고 정말로 그들이 그 여리고의 성에서 나오지도 못했고 이던 사람들이 아니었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작은 성에서 참패를 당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았었습니다. 오늘날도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 하나님께서 대답하기를 이거는 내 탓이 아니다. 이거는 내 탓이다. 니들이 나한테 물어봤어야 되는데 니들 마음대로 했지 않았었느냐. 니들 마음대로 했으니까 질 수밖에 없다. 니들 마음대로 할 때는 나는 너희들과 함께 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을 바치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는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가 승리하지 못하고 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 우리가 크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주일날입니다. 안식일. 이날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이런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 성수를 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많은 날 중에서 구별한 날, 특별한 날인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구별한 날, 이 날은 너희들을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딴 날은 다 내 마음대로 써도 이 주일만은 나를 위해서 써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날이 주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 중에서 10분의 1은 하나님 것이라고, 이것은 날이 아니라 물건은 하나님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것이 다 내 것인데 다 너에게 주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는 10개 중에 하나는 나에게 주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도둑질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적인 신앙이 있어야지 되는 것입니다. 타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타협하지 않는 하나님이고 절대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걸 깨닫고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주일 성수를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7장 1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칠 물건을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칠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우리가 1절부터 15절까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말이 무엇이었었는가?
똑같은 말이 8번 반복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온전히 바칠 물건, 이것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읽었을 때 왜 이렇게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시나 이런 것을 읽으면서 느꼈을 것인데 이 15절 가운데에서 8번이나 온전히 바칠 물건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을 뭐라 그러는가 하면은 히브리어로 헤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온전히 바칠 물건, 길지만 히브리어로는 헤림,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치는 물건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첫성 그 여리고성을 쳤을 때 그 성은 굉장히 성이 두껍고 그 난공불락의 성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두께, 성 두께가 1.8m나 되는 성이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이런 성이라 거기는 쳐들어가기 힘든데도 불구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군호를 지어서 6일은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에는 7바퀴 돌고 큰 소리를 질렀을 때 그 성이 와르르 무너지는 이런 것을 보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사람의 눈으로 봐서 안 무너질 것 같아도 와르르 무너지게 할 수 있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했을 때에 어떻게 되느냐, 무너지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이것을 첫 성에서 얻은 모든 물건들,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철이나 이런 것들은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가나안 땅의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남자고 여자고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 거기에 있는 모든 짐승들은 다 죽여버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첫 것이기 때문에 다 하나님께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이나 금이나 동이나 철을 하나님 곳간에 드리고 모든 사람들 다 진멸해버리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보니까 다 지켰는데 한 사람이 지키지를 않은 거예요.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거를 지키지를 않고 거기에 있는 물건, 너무 좋은 물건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8장에 보면 그것이 시날산 외투라고 나와 있는 거, 그리고 금 50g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것을 어떻게든 갖다 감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욕심이 난 거예요.
다 어떻게 됐습니까? 물건은 여호와의 곳간에 갖다 드리고 사람은 다 죽이라고 했는데 모든 사람이 다 지켰는데 한 사람이 안 지켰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 전체가 다 진노를 당하는 이제 이런 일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공동체요. 하나님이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잘못하면 모든 사람들이 진노를 당하는 이런 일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체가 되어서 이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것 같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의 잘못함으로 해서 모든 사람이 징계를 받는. 그러니까 우리 몸에 한 곳이 아프면 다 불편한 것입니다. 다 멀쩡하고 다 괜찮은데 새끼손가락 하나만 아파도 몸에 통증을 느끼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한 사람의 잘못함으로 인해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노를 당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진노가 어떻게 나타났느냐? 이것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임마누엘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렘을 취했을 때에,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을 취했을 때에 진노가 나타나고 그 진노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지 않는 것으로 진노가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리고성은 여리고성에서 아이성까지는 약 한 1.18km, 그러니까 한 45리 이 정도 되는 떨어진 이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북쪽으로 약 한 45리쯤 떨어져 있는 이제 산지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는 약 한 그 해발 마이너스 250m, 그러니까 낮은 곳이죠. 그러니까 해수면보다도 낮은 곳인데 이 아이성은 약 한 해발 800m, 그러니까 약 한 1000m 정도 차이가 나는 이런 곳에 있는 이런 성인데 아주 작은 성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2절부터 4절 보면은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어떠한 진노가 일어나는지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2절부터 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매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들에게 이르되 백성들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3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그러니까 아이성을 이게 침범하려고 이제 전쟁을 하러 갈 때에 그것이 어떤 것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먼저 그것 성을 가서 정탐하라고 정탐꾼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 그곳에 가서 이제 스파이 또는 간첩같이 이렇게 보내서 그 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알아야지만, 적을 알아야지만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이제 정탐꾼을 가서 보냈더니 정탐꾼이 가서 보니까 아이 성도 작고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제 백성들이 다 올라가서 싸울 필요가 없겠다. 약 한 2, 3천 명 올라가면 능히 싸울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큰 성 여리고성도 이겼기 때문에 아, 요까지 것쯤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 2, 3천 명만 올라가서 싸우면 되겠습니다. 라고 정탐꾼이 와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여호수아가 그 말을 듣고 2, 3천 명 보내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이, 그래도 한 3천 명을 보내야 되겠다 생각으로 3천 명을 그곳에를 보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3천 명을 가서 올라 보냈더니 올라가자마자 36명이 그 아이성 사람에 의해서 침범을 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0명이 죽임을 당하고 그 3,000명 올라간 그 나머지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 36개 주랑량을 해서 다시 내려오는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도망갈 때 뭐라 그랬습니까? 막 정신없이 도망갈 때 36개 도망간다 이랬잖아요. 그 이 말하는 거예요. 30명이 죽고 막 그 죽는 것을 보고 도망한 것, 요것 때문에 우리나라 말에도 36개 주행낭 이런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막 뛰어났는데 어디까지 갔느냐. 우리가 보니까 5절 보니까 스바림까지 쫓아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스바림이라는 것은 세바림인데 이거는 채석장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을 쌓게 되면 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돌을 이렇게 다듬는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그러니까 36명을 싹 죽여버리니까 겁이 나서 이 사람들이 막 도망하니까 어디까지 도망했냐? 스바림까지 도망을 갔다는 것입니다. 채석장까지. 그러니까 돌을 다듬는 데가 아마 밑에서 다듬었겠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도망을 와서 왔는데 이 사람들이 그 사람이 죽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물같이 녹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2장과 5장에서 보았을 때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마음이 녹았다 그랬어. 근데 지금은 반대로다가 가나안 사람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담이 마음이 녹았다 그랬어요. 물같이 녹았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 사람들은 왜 마음이 녹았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가르고 홍해를 바닷물을 가르고 하나님께서 갈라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너오는 걸 보고 또 요단 강물이 갈라지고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오는 것을 보면서 아, 진짜 하나님이 굉장히 힘이 세서 정말로 바닷물도 가르고 요단강도 가르는 이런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우 저런 하나님이 저들 뒤에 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마음이 녹았는데 이제는 그것이 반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이성 사람들 때문에 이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녹았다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어렵게 됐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정말로 이것을 보면서 그래 이렇게 쫓겨내려고 36개 두랑량을 해서 쫓아오는 모습을 보고 그 대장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느냐. 그것이 6절 7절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6절 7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에게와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지고 내려오는 것을 보고 그 대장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느냐. 땅에 엎드러졌다. 궤 앞에 장로들과 함께 궤 앞에 법궤 앞에 엎드러졌는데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썼다는 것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할 때 베옷을 입고 머리에다 티끌을 뒤집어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회개하는 거예요. 근데 무슨 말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저녁 때까지 그렇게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장로들과 같이 여호와의 궤 앞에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엎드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7절입니다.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너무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느냐? 주 여호와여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라는 것은 무엇인가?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주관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만드신 분, 그리고 왕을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하는데 이런 일을 하는, 그리고 전쟁을 주관하시는 이런 분이 하나님이라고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부르는 주 여호와여. 그러니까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여호와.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 야훼, 약속하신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해주셨느냐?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가 하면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런 약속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 땅 그들에게만 약속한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가 모세에게도 내가 밟는 땅을 네게 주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홍해를 가르고 요단을 건너서 이제 이스라엘 땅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했던 이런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언약에 신실한 하나님, 모든 것에 주장하시고 전쟁도 주관하시는 주인 되신 하나님, 이렇게 부르면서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어떻게 해서 요단을 건너게 했으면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해야 되는데 요단을 물을 세워서 건너게 하더니 왜 우리를 여기서 아모리 사람 손에, 즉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 손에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넘겨주었느냐. 왜 아이성에게 이게 36명이 죽을도록 이렇게 우리가 지게 했느냐, 이렇게 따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단 저쪽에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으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요단강 안 건너고 요단강 동편에서 살았으면 좋을 뻔했습니다. 근데 왜 건너가라고 해놓고 여기서 왜 우리가 이기고 싸우게 여기서 가나안 땅 차지하고 산다고 하더니 여기서 살지 못하고 죽게 만들었습니까? 차라리 건너오지 아니하고 요단강 저쪽에서 살았으면 훨씬 더 좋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로 치면 교회에 오면 좋은 일이 있다고 하더니 왜 교회에 왔는데 이런 일이 생깁니까? 차라리 교회 안 다녔으면 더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원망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의 대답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8절입니다. 주여 이스라엘 그의 원수들 앞에서 들으셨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리오리까. 그러니까 이 주여 이스라엘이 그 원수들 앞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돌아서서 이렇게 왔는데 내가 하나님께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했더니 9절 말씀입니다. 또 그렇게 기도하는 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가 둘러싸고 우리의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지금 사람들이 다 봤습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쫓겨오는 거 잡았고 이렇게 봤는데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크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고 요단을 건너고 이렇게 해서 힘이 센 하나님인지 알고 벌벌 떨었는데 이 아이성에서 지는 꼴을 보면서 하나님은 아무것도 힘이 없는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그럼 하나님의 이름이 뭐가 되겠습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지게 해서 이 꼴을 만들어 놓으셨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의 대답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일어나라. 쿰 이라는 것이, 쿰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목적을 가지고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여호수아의 기도를 듣고 일어나라는 거예요. 엎드려 있지 말고 일어나라. 이러면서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렇게 하면서 11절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이게 뭐냐? 이스라엘이 범죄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된 것은 이것은 내 탓이 아니라 니들 탓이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한테 명령하지 않았느냐. 은금, 동철은 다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내가 너희들과 늘 함께 이기게 할 텐데 네가 이제 내 약속을 지키지 않았지 않느냐. 왜 범죄를 했느냐. 왜 도둑질을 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약속을 언약을 어겼다는 거. 언약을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너희들 여리고성 이기게 할 테니까 너희들 그러면 은금 모든 동철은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고 사람을 죽이고 모든 짐승을 죽여라 이랬을 때 이 사람들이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놓고 왜 그걸 안 지키느냐. 그건 내 탓이 아니라 니들 탓이다. 만약에 그것을 지켰으면 내가 이렇게 너희들 지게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온전히 바칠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느니라. 하나님께 바칠 물건 하나님께 드리지 아니하고 도둑질해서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물건 속에 갖다 감췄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지 내가 언약을 안 지켜서 그런 것이 아니다. 안 지킨 건 내가 아니고 니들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 그 당시에는 전쟁을 어떻게 생각을 했는가 하면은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들이 전쟁을 하는데 이 이스라엘이 믿는 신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 이제 그들이 믿는 신은 이제 이 가나안 땅에서 있는 신들이 있는데 그 신하고 싸워서 이 하나님이 신이 힘이 약하기 때문에 졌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다 지켰는데 그 아간이라는 사람이 도둑질하고 이렇게 속이고 그 물건들을 갖다 감췄기 때문에 이런 것이다라는 것. 근데 그 당시에 여호수아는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알고 계신데 그 지도자는 그걸 몰라서 감췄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속일 수가 있으되 하나님은 속일 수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내 앞에서 와서 얘기하면 그것이 진실인 줄 알고 속을 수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생각까지도 다 통찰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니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야, 나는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문제가 있는 것이야. 니들이 내 물건을 갖다 숨겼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한다고 약속해놓고 약속을 안 지켰기 때문에 너희들이 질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성 것은 다 바치라고 했는데 다 바치지 아니하고 니들이 떼어먹었기 때문에 나는 손짓고 있는 것이다. 니들 마음대로 해보려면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것이 도둑질한 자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절 말씀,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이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게 속이고 도둑질 해갔기 때문에 그 온전히 바쳐야 될 물건을 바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있지 않으면 니들 마음대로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수아서 6장 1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아라. 이게 명령을 했는데 그것을 손대고 속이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탓이 아니라 니들 탓이라는 거예요. 니들 잘못 때문에 니들이 터지고 니들이 진 것이니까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36명이 죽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가르쳐주는, 왜 그렇게 됐는지를 가르쳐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와 이제는 그렇게 너희들이 거짓말하고 내 것을 니들이 취해갔으니까 도둑질해갔으니까 나는 너희와 동행하지 않겠다. 너희들 신반 보는 삶을 살으라고 얘기했지 않느냐. 네 생각대로 살지 말지 말고 나한테 물어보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야지 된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래 니들 네 맘대로 살았으니까 니들 터지고 잘못되는 거, 너희들 승리하지 못하는 거 다 네 탓이니까 네 맘대로 하라라. 그러면서 이것을 제거하지 않으면 내 삶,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지 않는 이런 하나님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여호수아가 13절 너는 일어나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백성을 이제 거룩하게 하라, 구별하라는 것입니다. 더러운 걸 다 씻어버리라는 것입니다. 너희를 내 일을 위해서 스스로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내 일을 위해서.
앞날을 위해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그것이 온전히 바쳐지지 않으면 너희들 능히 다른 사람 앞에 설 수가 없다. 너희들 만날 날마다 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갖다 숨긴 거 다 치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제거하는 방법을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14절 말씀. 어떻게 그것을 치워야 되는지를 말씀하시는 것이 14절입니다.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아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올 것이다. 이걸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겠다는 것입니다. 너라고 제비를 뽑는데 제일 먼저 어떤 지파가 나오라는 거야. 하나님 앞에 지파가 12지파가 있는데 그 지파에서 하나님께서 하나 뽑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호와 집 그가 어떤 지파가 유다 지파가 뽑혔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 가운데에서 이제 지파가 뽑혀서 그 다음에는 족속이 뽑히는데 그 여호와 지파 속에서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딱 유다 지파가 유다의 아들들이 있으니까 유다 아들 중에서 그 이제 또 이제 그 유다 아들 중에서 또 이제 한 사람이 뽑혔으면 또 그 아들 중에서 이제 그 아들 중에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제 할아버지 때에 이제 여러 할아버지가 있으면 어떤 할아버지, 또 할아버지 때에서 이제 그 아들들이 있으면 아버지 때에 또 여러 아들이 있으면 그 중에서 또 하나, 그 중에서 또 여러 아들, 아버지 중에서 또 하나 아들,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이 뽑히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아간이 뽑히게 되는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남자들, 마지막에 그 남자들이 앞에 나와서면 그럼 어떻게 될 거죠? 15절 말씀입니다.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그 바칠 물건을 숨긴 사람을 불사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최고로 악한 자를 할 때는 불살라 죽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질 때 돌멩이로 쳐서 죽이는데 돌멩이로 쳐서 죽이고 아주 악할 때는 어떻게 했냐? 불살라서 죽이는 것이 최고의 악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